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네오코인입니다. 여러분들 이 중국의 이더리움이라는 네오코인 도대체 언제 십만 원 가나 궁금하셔서 제 영상 검색하시고 들어오셨죠. 제 구독자시라면 제가 지금 이 홍콩인 거 알고 있으실 텐데요. 제가 홍콩에서 이 바이낸스 관계자 만나서 정말 중요한 얘기 듣고 왔습니다. 우선 제 정보력 오늘자 급등코인 솔라나로 증명 먼저 해드리고요. 본격적인 네오코인 전망과 목표가 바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저는 오늘은 솔라나로 한 건 했습니다. 요즘 같은 급등주장에서 혹시 아직도 손실 중이신가요? 올해 정말 이번 달만큼 이렇게 달린 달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이 솔라나에 이어 화요일에는 에스티피까지 두 종목 확실하게 드렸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도지, 솔라, 밀크, 스팀까지 어쩌다 이 한 주에 이 네 종목이나 드렸더니 점점 욕심이 조금들 많아지시는 것 같은데, 제가 정말 확실한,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정말 확실한 정보주만 드리기 때문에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 같은 장 정말 수익 낼 호재가 이렇게 너무나도 많습니다. 혹시 시드가 없으세요? 돈 들지 않고 미션 수행만 하면 되는 이 airdrop으로 받으세요. 방법을 모르시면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알려드립니다. 이 airdrop만으로도 팔백 넘게 가져가신 분들이 계십니다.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시청만 하시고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돈 벌 수 있는 방법, 해외 공시보다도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이 공짜 정보들 놓치고만 계신가요? 요즘 같은 다 이렇게 돈 버는 불장 초입에서도 아직까지 손실만 보고 계시다면은 냉정하게 코인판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저와 함께 이렇게 하루에 단 삼 분이라도 공부하시면서 더 큰 도약을 할 것인가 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이 전체 보기로 보시면요, 이 코인으로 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정보 제 소통방에서 제공해드립니다. 카카오톡 최대 인원이 천오백 명이기 때문에 자리가 몇 자리 남지 않았어요. 제가 많은 분들께 내드린 이 모든 수익들 절대 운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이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만 저를 통해 먼저 선점하실 수만 있어도 불과 이번 주 급등했던 이 에스티피, 솔라나 모두 여러분들의 수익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코인은 관심 갖고 아는 만큼 보이기 마련입니다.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이 뿅뿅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솔라나가 웹쓰리 관련주여서 드렸었는데 이런 정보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하루 종일 자료 찾아보고 공유해드리는 게 재밌고 즐겁습니다. 이렇게 받아드실 준비만 해주세요. 작년 이 에프티엑스 이후에 정말 자살까지 생각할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뇌동매매를 멈추시고 제가 에프티엑스 이겨냈던 이 업계에서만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정보력 함께 하실 분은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, 사실상 중국 정부의 묵인하에 어, 아니 어찌 보면 주도적으로 이루어지는 국가적인 행사입니다. 이 미중 무역전쟁 이후 이 중국은 전 세계 국가들 가운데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국가가 되었고, 바이낸스를 통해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는 중입니다. 이를 묵과할 수 없었던 미국이 이 바이낸스 유에스를 기소하고 이 트론의 저스틴 선도 고소하고 이 중국 정부와 관계 있는 인맥들을 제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, 그럼 그 사이에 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스마트한 투자자분이시라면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야겠죠. 지금이 바로 그 분기점이라는 소리입니다. 이 미국 주도에서 중국 주도로 코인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고, 이를 어떻게든 막아보려는 이 미국의 움직임, 이 과도기 속에서 제가 이 중국 주도의 이 웹쓰리 컨퍼런스 행사에 다녀온 겁니다. 제가 이 업계 관계자들 만나서 사담 나누고 알게 된 몇 가지 중요한 내용 이렇게 카톡방에 요약해서 어제부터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는데요. 이 내용 중에 특히나 이 네오, 중국, 홍콩의 투자자들이 다시금 이 네오코인의 투자료 준비를 이미 끝냈다는 이야기들이 있고요. 그 중에서 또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 중국 내 채굴이 다시금 허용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. 중국 부자들이 네오 투자하려고 준비 끝내고 중국 내 채굴까지 재허용한다? 여러분들, 저는 이미 매집 시작했습니다. 저는 항상 네오가 이 저점이 올 때마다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이 저점 시기가 올 때마다 항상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네오 해시태그 걸어두시고 제가 매수 사인 드릴 때마다 소통방에서 확인하시고 본인의 시드 가능하신 만큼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근데 중국과 홍콩에서 이 네오만 밀어주고 있을까요? 지금 보시는 이 자료 정말 돈 주고도 구하실 수 없는 자료입니다. 제가 업계 관계자들 통해서 받은 이 시진핑이 중국에 재진출할 수 있도록 허가받은 시진핑의 수혜주 목록입니다. 여기 네오 보이시죠? 그 외에 추가적으로 몇 개는 이미 상승이 나와줬고요. 네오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 두 가지 종목 또한 네오처럼 수혜를 받을 예정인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요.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두 가지 종목 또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종목 중에서 재밌는 코인 두 가지 보이시죠? 바로 어제 자오창펑에게 팽당한 그리고 저스틴 선의 다른 자식 같은 코인 비트토렌트입니다. 이 부분 관련해서는 이 업계에서 세력들이 보는 의견들 요약해서 소통방에 전달해드렸는데 영상 길이상 이 부분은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 번 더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요. 좀 성격 급하다 싶으신 분은 들어오셔서 관련된 요약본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릴 이 두 가지 종목 외에 이미 이 중국 정부와 이 홍콩이 밀어주는 종목 중에 이 바이낸스가 밀어주는 종목들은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지난달에 이 바이낸스 상장만으로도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던 스택스, 이 스택스만으로도 상승력이 엄청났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 솔라코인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으로 보이시죠? 다시금 이 중국과 바이낸스를 따라서 수익을 낼 때가 왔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 중국이 채굴을 허용한 코인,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네오 외에 두 종목 있죠? 이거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드디어 인생 역전할 기회가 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말고 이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회는 항상 이런 과도기에서 패권의 고래에 탑승하는 자에게 옵니다. 다 오르고 나서 그때 또 주연이가 말할 때 살 걸 놓치고 후회하지 마세요. 이번 이슈 절대 이 단기간에 끝나는 이슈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에 한 줄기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